위기라고 하는 우리 단어 있지 않습니까? 이 단어는 한자로 <clears throat> 보면은 위태하다고 하는 그 위자를 쓰고, 이 기는 기회라고 하는 뜻의 기입니다. 그래서 이 위기라고 하는 이 말 속에는 위험과 기회가 공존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위기는 실제로 위험한 일이 될 수도 있고 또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포기하지 않는 개구리가 버터를 만든다고 하는 서양 속담이 있다고 합니다. 이게 어디서 나왔는가 하면은 개구리 두 마리가 우유통에 빠졌는데 한 마리는 포기해서 죽고 다른 또 개구리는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다리를 저어 우유가 버터로 굳어져서 살아났다고 하는 그 우화에서 나온 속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라고 하는 것은 처해진 상황에 따라 내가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서 위기가 될 수도 있고 또 그 위기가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풀이 무성한 호숫가에서 황새 한 마리가 개구리를 부리로 이렇게 덥석 낚아챘습니다. 머리부터 통째로 삼키려는 그 순간에 개구리는 앞발을 뻗어 황새의 목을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느닷없는 공격에 당황한 황새는 숨을 쉴 수도 또 개구리를 삼킬 수도 없어 땀만 뻘뻘 흘리고 있습니다. 인터넷 상에 떠도는 황새와 개구리 그림입니다. 여러분 구글에서 이걸 검색하면은 이 스케치한 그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그림 위에는 영어로 Never give up, Never ever give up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절대로 포기하지 말라, 그런 뜻이죠. 근데 그것이 그 그림의 위에 이렇게 영어로 쓰여져 있습니다. 저도 어제 이 글을 보고 그림을 찾아보았는데 그냥 스케치한 그 그림입니다. 색깔도 칠해있지 않고. 그래서 단순한 선으로 스케치한 이 그림인데, 이것을 인터넷에 올린 그 사람은 익명의 재미교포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제목이 뭐냐, 개구리 한 마리 키우시죠 라고 하는 그 제목인데, 그 그림을 하면서 자신의 사연을 적어놨습니다. 이것이 우리 동아일보에 한번 실린 적이 있는데, 이분은 미국에 가서 망한 식품점 하나를 인수해서 온 식구들이 이리저리 뛰어다니던 그 1970년대 이민생활 초기에 이 그림을 붙여놓고 어려움이 닥칠 때마다 이를 악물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는 운명이란 투박한 손이 당신을 휘감아 치더라도 절대 포기하지 않는 개구리의 용기를 보여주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이 그림과 함께 자기의 사연을 쭉 적었다고 합니다. 황새의 부리에 붙잡힌 개구리, 사실은 거의 영락없이 죽을 수 있는 상황인데 그 상황에서 개구리가 오히려 발로 황새를 목을 조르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 바로 그 모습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그 아브라함이 경제적인 위기를 겪었던 문제가 창세기 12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10절을 보면은 그 땅에 기근이 들었다 그랬고, 그리고 그 기근이 심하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심한 그 기근이 든 겁니다. 자, 기근이라고 하는 것이 뭡니까? 바로 경제적인 어려움입니다. 경제적인 어려움. 당시 아브라함이 살던 그 땅에 아주 심한 기근이 찾아왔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아브라함이 살던 그 땅을 이제 가나안 땅이라고도 하고, 지금의 그 이스라엘 나라 그 땅이잖아요. 이제 거기 우리가 가서 보고 또 아니면 여러 가지 영상을 통해서 봐도 그 나라 특징을 보면은 우리나라처럼 사방에 강이 있어가지고 온 나라에 강이 곳곳에 있고 강줄기가 있고 그런 나라가 아닙니다. 거의 메마른 그런 땅입니다. 큰 호수라고 해봐야 갈릴리 호수 그거가 사실은 거의 다일 정도로 물이 귀한 나라입니다. 거기에 굉장히 심한 기근이 찾아온 겁니다. 가나안 땅에 이주한 아브라함이 때마침 닥친 기근으로 경제적인 문제로 커다란 시련을 위기를 맞게 됩니다. 이런 위기가 닥치자 아브라함은 나일강이라고 하는 그 절대 마르지 않는 그 나일강이 있는 기근을 모르는 바로 애굽으로 피난을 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기근이 심한 가나안 땅을 떠나서 물이 풍부한 애굽으로 내려간 것은 사실 굉장히 지혜로운 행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당장 자기 나라는 농사도 못 지을 정도로 기근이 심한데 애굽이라고 하는 것이 그래 멀리 것도 아니고 걸어서 해안가 따라가면은 금방 갈 수 있는 40일 안에 갈 수 있는 일주일 안에 도착할 수 있는 그런 곳이니까 당연히 그곳으로 내려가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아브라함이 이 시점에 애굽으로 내려간 것은 몇 가지 점에서 잘못된 선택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위기를 만났을 때 그는 기도를 하지 않고 결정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10절을 다시 보면요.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자기가 살던 곳에 기근이 닥치니까 즉시로 애굽에 내려갑니다. 여기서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내려간 그 사실 그 자체를 무조건 비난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성경에 보면 야곱도 가족이 통째로 애굽으로 내려갔고, 그리고 신약에 보면 예수님의 부모님이 요셉과 마리아도 애굽으로 피난을 갔습니다. 헤롯왕을 피해서. 그러니까 애굽으로 간 것만 가지고 잘못했다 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금방 말한 야곱이나 요셉, 마리아 같은 이 두 경우에는 애굽으로 가기 전에 하나님의 그 말씀과 지시가 있었습니다. 무턱대고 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의 경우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말씀도 없었고 또 이 본인 자신이 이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찾지를 않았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을 찾지 않고 묻지 않았으니까 하나님의 지시나 어떤 말씀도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결과적으로 뒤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가서 굉장히 어려움에 처하잖아요. 하나님의 뜻이 아니니까 어려움에 찾아온 거죠. 우리도 어떤 어려움을 만나면은 하나님의 뜻을 묻고 응답을 받으려 하기보다는 쉽게 그 어려움에서 피하려고 자기 생각으로 결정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기근이 들었으니까 쉽게 생각한 거예요. 그 옆 동네 애굽 보니까 물도 많고 기근이 안 왔더라고 하는 소식이 자기에게 왜 안 들렸겠습니까? 그래서 그러면 잠깐 피하자, 쉽게 생각을 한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는 형통하기만 해야 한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교인들이 더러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다. 사도행전 14장 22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세상에 살 때 천국에 가기까지 많은 환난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하나님의 뜻을 자꾸 물어봐야 됩니다. 우리 한자 가운데 바를 정자가 있습니다. 이게 어떤 성경이 잘 모르면 나중에 한번 네이버 한자 한번 보시면 돼요. 바를 정자가 있습니다. 그 모양이 메뉴에 우리 하나 한일자가 있고 밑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위에 있는 한일자 밑에 있는 그게 무슨 뜻인가 하면은 멈출 지자입니다. 우리 정지하죠. 정지 할 때 그 지자입니다. 멈춘다는 뜻.
그래서 어떤 분이 그렇게 해석해요. 길을 가다가 가끔 한 번씩 가던 길을 멈추고 지금 가고 있는 길이 옳은지 그 길을 돌아보고 확인해야만 바르게 갈 수 있다. 바를 정자. 그렇게 해석하는 분이 있어요. 뭐 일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신앙도 그렇죠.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해서 한 번씩 멈추고 내 생각을 좀 내려놓고 하나님 뜻을 물어보아야 우리가 좀 바른 길로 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아프리카 새 가운데에 비서새라고 하는 게 있다고 해요. 우리 비서 있죠? 무슨 회장님 비서, 무슨 사장님 비서, 그 비서, secretary bird라고 그런 새가 있다고 그래요. 근데 이 새는 평소에는 아주 잘 날아다닌다고 합니다. 그런데 위험을 감지하여서 뭔가 자기를 딱 공격한다고 그 위험을 느끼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는 날지를 못하고 오히려 땅을 긴다고 합니다. 그럼 당연히 잡혀 죽겠죠. 그러니까 잘 보세요. 정말로 날아야 할 시간에는 날지를 못하는 거예요. 오히려 평상시에 기어다니다가 위험이 닥치면 그때 날아야 되는데 오히려 위험이 닥쳤을 때 날지를 않고 땅을 기어다닌다. 여러분, 정작 기도가 필요할 때 기도하지 못하면요, 정말 이때가 위험한 때인 겁니다. 아브라함이 기근이라고 위험을 딱 위기가 왔을 때 사실은 그때가 기도해야 될 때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기도를 만난 이때는 그 어느 때보다도 기도를 더 해야 되고 그 어느 때보다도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어야 되는, 집중적으로 물어야 되는 그때입니다. 그런데 기도하지 않는 하는 모습이 일단은 이 본문에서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본문에서는. 시카고에 사는 토마스 학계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학계, 교인, 딱 이름들이 교인이겠죠. 우리 성경에 학개서가 있잖아요. 이분은 문제가 있는 회사들에게 이제 전문적인 충고, 컨설팅을 해서 회사를 살려주는 이제 그런 컨설턴트였습니다. 토마스 학계라는 분이. 근데 하루는 어떤 날 그 IGA 식료품 자영업자 연합회의 회장인 딕 해리슨 씨로부터 도움을 요청을 받았습니다. 이 회사는 미국과 캐나다 전역에 걸쳐 있는 굉장히 큰 체인 회사인데 재정상의 문제로 이제 파산에 직면하게 됐고, 그래서 비상이사회를 소집하고 이 전문 컨설턴트인 토마스 학계 씨를 부른 거예요.
이 토마스 학계의 씨가 아주 절망하고 있는 그 회사 중역들 앞에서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파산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돈이 잠시 <clears throat> 없는 것뿐입니다. 이 둘 사이에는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같은 상황에 처했을 때마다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를 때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가끔은 그저 머리를 숙이는 것만으로는 부족해서 실제로 무릎을 꿇고 기도해야 하겠다고 느낄 때가 있습니다. 바로 오늘 이 순간이 그런 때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무릎 꿇고 그분 앞에 기도하지 않겠습니까? 딱 이렇게 그 회사 중역들 앞에서 얘기를 했습니다. 근데 그 얘기를 듣는 그 순간에 이 회사 중역들이 서로 막 말을 하는, 속닥이는 거예요. 아니, 저 친구가 지금 도대체 뭐라는 건가? 우리가 경제 전문가를 부른 것 아닌가? 목사님을 모신 것도 아닌데. 이런 얘기가 서로 간에 오가는 거예요. 그렇죠? 회사를 살려달라고 컨설턴트 불렀는데 엉뚱한 얘기를 하잖아요. 같이 무릎 꿇고 기도합시다 하나님께. 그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에 대해서 오해하다가 정말 그 모습 보니까 너무 진지하게 얘기를 하니까 그의 진정성을 느끼고 의자를 뒤로 밀고 모두 그 바닥에 무릎을 꿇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토마스 학교도 무릎을 함께 꿇으면서 말했습니다. 한쪽 무릎만 꿇으면 하나님은 반쪽만 받으시고 양쪽을 다 꿇으면 하나님은 온전히 받으실 것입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한 후에 먼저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모든 이들의 지혜와 긍정적인 생각을 이제 모아서 얼마 되지 않아 그 회사는 실제로 위기를 극복하고 엄청난 이익을 남기는 회사로 성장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몇 년 뒤에 그 회사는 토마스 학계를 이사로 초빙합니다. 그 회사에. 그리고 1974년에는 부회장이 되었고 2년 뒤에는 회장으로 뽑혀서 세계적인 기업이 되었습니다. 이 내용은 1998년 7월호 가이드 포스트에 실린 실제 얘기입니다. 실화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들의 어떤 문제도 풀 수 있는 전능한 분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꺼이 우리를 위해 내어주실 만큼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서도 동시에 우리들의 모든 기도에도 응답해 주시는 기도 응답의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이 놀라운 선물인 기도를 무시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무릎을 꿇으셔야 되죠. 위기가 왔을 때, 작은 어려움이라도 찾아왔을 때 무릎을 양쪽 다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우리 토마스 학계 그분의 얘기처럼 주님께서 도와주신다는 거죠. 아브라함이 그걸 놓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브라함이 육신의 양식을 구하면서도 더 귀한 하나님 말씀을 찾지 않았다고 하는 겁니다. 창세기 12장 4절을 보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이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초창기에 가나안으로 이주할 때는 하나님 말씀을 잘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따라서 말씀을 묻고 가는 그런 생활을 했다고 하는 거예요. 지금 초창기에는. 그래서 아브라함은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그 인도하심을 따라서 가나안 땅에 와서 정착을 잘 했습니다. 지금 기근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런데 이 기근이 왔을 때는 그동안 자기가 해왔던 그 삶의 방식에서 벗어나 버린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묻지 않고 따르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걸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냥 자기 생각으로 그냥 움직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근이 닥치니까 쉽게 포기해버리고 애굽으로 내려간 것입니다. 성경에서 애굽은 세상을 상징하는 나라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인간적인 도움과 수단으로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사야 31장 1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고 경솔하게 아브라함은 결정하고 행동했던 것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은 지금 하나님 말씀보다 육신의 양식을 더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구하지 않고 육신의 양식이 있는 애굽으로 가버린 것이죠. 예수님은 사람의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40일 금식한 후에 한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40일을 굶으시고도 육신의 떡보다 하나님 말씀이 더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사실 우리 속담에 3일만 굶어도 남의 집 담을 뛰어넘는다 그랬습니다.
그렇게 배가 40일 금식하고도 배가 고플 텐데 하나님 말씀이 더 중요하다고 하는 말씀을 하신 거예요. 여러분, 첫 단추를 잘못 끼우니까 줄줄이 다른 단추도 잘못 끼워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경솔하게 애굽으로 내려가니까 그로 인해서 거듭 문제에 빠지게 됩니다. 첫 번째 거짓말하게 되죠. 자기 아내를 아내라고 말하지 못하고 누이라고 거짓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자기 아내를 뺏기죠. 바로왕한테. 그리고 세 번째는 어떻게 됩니까? 이방인인 바로왕으로부터 책망을 듣습니다. 18절에 나옵니다. 이방인의 잘못을 책망하고 바로 잡아야 될 선지자 아브라함이 도리어 이방인으로부터 책망을 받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아브라함의 가족을 보호를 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세상에서 이런저런 어려운 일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올해 한 해를 살아오면서 그랬을 것이고 2025년 내년에도 당연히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개인적으로나 뭐 여러 가지 사회 국가적으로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 주변 현실과 자기의 한계만을 생각해서 마음이 쉽게 흔들리거나 절망에 빠지면 안 돼요. 내가 하는 일이 항상 잘 될 거라고는 생각부터 가지면 안 되겠죠. 어려움이 올 수 있고 뭔가 일이 잘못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럴 때는요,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먼저 기다려보세요. 조금 시간이 걸려도 조급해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한번 기다려보세요. 아브라함이 애굽으로 가기 전에 한 며칠이라도 하나님 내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기도하고 하나님 뜻을 물었다라고 한다면 하나님 애굽으로 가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그냥 여기 있으라고 말했을 수도 있겠죠. 근데 그 지시를 받고 어떻게 행동했으면 아브라함이 이런 어려움을 겪지 않았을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비하신 주님은 우리에게 다가와 말씀하시면서 그 역경을 통해 주님의 전능하심과 자비하심을 드러내 주실 것입니다. 시편 37편 5절 6절의 말씀입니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주님의 약속입니다. 오늘 한 말씀 잘 기억해서 개인적인 혹은 사회 국가적인 위기가 왔을 때 그냥 그것을 위기로 내가 끝낼 것인지 아니면 반전의 기회로 내가 만드는 사람이 될 것인지 그 오로지 선택은 우리의 자신의 몫입니다. 어떻게 할 것인지 정말로 잘 판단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우리가 사는 동안에 언제나 위기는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묻는다고 한다면 모든 위기는 기회가 되고 축복이 되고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